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100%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아래 빠르게 성장 중인 상한가랠리 벌써 구독자 7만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하다는 설명 드리고요. 이 감사한 마음을 되돌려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무료 자료집을 내어드리고 있죠. 이번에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 자료집은 총 두 가지인데요. AI 반도체, AI 챗봇, 그리고 AI on-device, 그리고 HBM 자료집입니다. 앞으로 AI 섹터의 가장 핵심이 될 만한 종목들만 싹 다 모아놨는데 그들 중에서도 매출 실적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어닝 서프라이즈 자료집을 준비했습니다. 해당 자료집을 보시면 단순하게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게 아니라 함께 매출 실적도 올라오는 기업들만 싸그리 모아놨거든요. 이런 기업들을 투자하셔야 기대감에 잠깐 급등했다가 바닥으로 다시 떨어진 게 아닌 돈을 버는 기업들은 고가권에서 주가를 유지하다 다시 한번 신고가를 기록하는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게 되거든요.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잡아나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이 어닝 서프라이즈 자료집이 반드시 필수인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준비한 자료집들 여러분께 무료로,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해당 자료집 무료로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주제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주제는 뭐냐? 원전 SMR 650조 딱 '이기업만 사세요. 앞으로 500% 성장합니다라는 내용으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기업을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특히나 원전 관련된 영상들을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 영상들을 이제 항상 이제 설명드리지만 이제 특히나 원전 관련된 영상들을 제가 조금 더 신경 써서 여러분들께 종목을 제시해 드려요. 제가 개인적으로 관심이 좀 많다 보니까 좀 자세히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 다른 이런저런 영상들 보니까 원전 관련된 영상들이 조회수가 나오다 보니까 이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영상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맞아. 그냥 막상 정말 긍정적이고 좋고 올라간다는 내용만 엄청 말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부분만 보면은 사실 안 올라갈 기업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우리는 장점과 단점을 명확하게 보고 사야 될 때와 팔아야 될 때 명확하게 알아야지 거래, 트레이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에 따른 정확한 기준을 좀 세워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세워드리는 기준이 정답은 아닐 겁니다만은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전략들은 95% 이상 맞아떨어졌습니다. 충분히 참고할 만한 가치가 있는 영상들이니까요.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전 관련된 영상들은 제가 주기적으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일주일에 하나씩, 저거 늦어도 2주일에 하나씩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지속된 영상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 누르시고 계속되는 영상들 확인하시면서 전략 잡아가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오늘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나왔죠. 드디어 제가 말씀드렸던 11차 전력수급 기본 계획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특별한 이슈가 하나 있었는데 바로 뭐냐? SMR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원래 뭐 대형 원전 뭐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 나올 건 되게 뻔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게 이겁니다. 2035년엔 SMR 첫 투입 운영 전망. 지금 현재 AI 센터 수요 폭증을 대응하기 위해서 원전 총 4기를 짓는데 그들 중에 하나가 바로 SMR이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온 거죠. 원전 비중 35%를 높이는 계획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정부 계획에 신규 원전 건설이 반영된 것은 신한울 3, 4호기 이후 9년 만으로 향후 국내 원전은 총 34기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가 거의 뭐 주력이 되는 거죠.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 탄소를 배출하지 않고 원전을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개 없거니와 심지어 대한민국은 원유하고 천연가스를 수입해야 되는 국가이기 때문에 전력 수급 안정성 때문에 이런 선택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특히나 AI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전기는요, 잠깐 뭐 많이 썼다가 조금 덜 썼다가 이런 게 아니라 뭐 24시간 많이 써야 되는 부분이라서 사실상 전력 안정적으로 공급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태양광이라든가 풍력으로 조달하기 굉장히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원전 비중이 좀 강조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나라가 원전 4기 늘리고 신재생에너지를 최대 5배까지 확대하는 정책들을 현재 정부가 내세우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하기 시작했는데 변화의 핵심은 뭐다? SMR이 들어가기 시작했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장밋빛 전망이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것 같았어요. 자, 근데 최근에 이제 결국에는 이런 신재생에너지 확대하고 계속해서 원자력 발전소 늘리는 이유가 뭐였어요? AI 때문이에요. AI 때문에. 이 AI 덕분에 사실상 이제 강력하게 좀 늘어나는 흐름이 나와준 건데, 요게 좀 변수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어제 엔비디아 CEO의 발표에서 있었는데 이게 뭔 상관이야라고 알겠지만 AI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거의 대부분의 칩을 이 AI 엔비디아가 만듭니다. 그래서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 발표 내용을 보시면요, 변수가 나왔는데요. 이 발표에서 어떤 내용이 나냐, 간단하게 먼저 IT 산업 가치 1000조 달러 규모, 산업용 생성형 AI, 로봇 공학, 제조업 중심으로 디지털화 가속, AI가 새로운 산업혁명이라면서 IT 산업의 생산 가치는 3조 달러에서 지금 현재 100조 달러를 감당하는 규모로 컸고 지혜를 생산하는 산업이 됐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더욱 커지는 AI 시장 기대감, 그리고 블랙웰 다음 GPU 버전도 또 공개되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규모 자체를 굉장히 키우는 모습들, AI가 계속 잘 될 것 같은 분위기를 엔비디아 CEO가 나와서 이야기했는데요. 여기까지는 괜찮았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거였어요. 블랙웰 다음 GPU 버전이 공개되면서 하는 말이 현재 원전 관련된 기업들한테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황 CEO는 루빈 GPU에 지금 현재 블랙웰 다음 버전 루빈입니다. 이제 이 이름이 좀 특이한 게 과학자들, 유명한 저명 과학자 혹은 수학자분들의 지금 현재 성함을 따가지고 이렇게 GPU 이름을 짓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름이 이렇게 됩니다. 루빈 GPU에는 6세대 고대역 메모리인 HBM4가 채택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TSMC의 3나노 공정 제품이 채택될 것이라고 나와줬고요. 엔비디아는 앞으로 신제품을 이렇게 매년 공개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2년마다 내놓았던 신제품 개발 주기를 절반으로 단축시켰습니다. 자, 근데 여기 중요한 게 이 개발하고 TSMC 나노 맡기고 신제품을 공개하면서 이야기했던 게 있는데요. 이거였습니다. 그는 최종적으로 엔비디아의 기술로 98%의 비용 절감과 97%의 에너지 절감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엄청나죠? 이 에너지 절감이라는 건 전력을 덜 먹게 하겠다는 거예요. 최종 목표가 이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매년 새로운 신제품을 내놓을 것이라는 예상이 됐는데 여기 안에서 핵심, 지금 현재 핵심 기술이 뭐다? 비용 절감과 에너지 절감이었다. 보시다시피 엄청난 전력 효율을 현재 준비하고 있음을 현재 엔비디아가 이야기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AI가 커지고 산업이 커지고 시장이 커지면 자연스럽게 전력도 사용량이 대폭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한 수준으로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이 됐지만 지금 이렇게 엔비디아가 매년 매 상황마다 신제품에서 전력을 감소시키는, 전력 사용량을 감소시키는 제품들을 계속해서 내놓게 되면 우리가 생각했었던, 원래 우리가 기대했었던 전력 사용량보다 줄어들 수 있겠죠. 우리는 이미 엄청난 전력 사용량이 나온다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막 고가를 치고 미친 듯이 이미 다 올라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에너지를 적게 사용하는 반도체가 획기적으로 계속 매년 나오기 시작하면 우리의 기대감만큼 주가가 안 올라가기 시작할 수 있다. 오히려 꼬꾸라질 수 있다라는 예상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생각보다 전력 수요가 많지 않을 가능성이 하나씩 등장하게 되면서 우리는 슬슬 전력 관련 종목들을 조심해봐야 될 때가 됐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주가가 떨어진다, 박살난다 이런 얘기 아니에요. 뭐 여러분들 뭐 그냥 초치는 얘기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주식들은요, 가지고 있는 주식을 분할 매도해야 되는 시점이지 이런 신규 매수를 들어가는 멍청한 행동을 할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매수자들, 이미 가지고 있는 자들의 영역이지 지금 한 번도 매수를 하지 않고 지금 매수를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전력 관련 종목들을 들어간다? 바보 같은 짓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원전 관련 종목들, 특히나 지금같이 원전 관련 종목들이 저점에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어느 정도 올라 있는 상태에서 종목을 사는 것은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최근에도 막 계속 두산에너빌리티 좀 사도 되나요? 뭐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지금 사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제가 옛날부터 추천드렸던 항상 매수 타점이 어디였습니까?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 과하게 눌림목이 나온 자리, 과하게 눌림목이 나온 자리에서 항상 여러분들께 종목을 매수 사인을 드려왔었잖아요. 계속해서 여러분께 드려왔었습니다. 그랬던 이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지금은 절대 매수할 거 아니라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다른 영상들을 보시고 막 뭔가에 홀린 듯이 아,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되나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안 돼요, 여러분들. 절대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안 되니까 정말 조심하실 시기라고 설명을 해드립니다. 보면 볼수록 다른 영상들 보니까 너무 이제 분통이 터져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이성을 잃을 만큼 막 너무 긍정적인 전망만 얘기하니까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설명드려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당장 보유하고 있는 주식 다 팔아야 된다 이거 아니요. 더 이상 안 올라간다 이거 이제 다 무조건 팔아야 돼요. 아닙니다. 조금씩 더 밀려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분할 매도하는 시기지 매수를 하는 시기는 아니다 라는 걸 한 번 더 강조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언제 사야 되느냐 의문이 들죠. 도대체 언제 사야 되는지 제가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최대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 일단 여러분들께서 구체적으로 원전 수출 소식이 나올 때 사시는 것을 권장해 드려요. 가장 대표적으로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대형 원전이 있고요. 두 번째는 소형 원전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대형 원전 수주 같은 경우에는 변수가 많아요. 왜냐면 이 유럽에서 대형 원전을 현재 짓고자 하는 국가들이 대한민국한테 아, 너네도 의향서 내라 라고 하면서 같이 대한민국도 사업에 뛰어들고 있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결국에는 팔은 안으로 굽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결국에는 대형 원전들을 뭐 체코라든가 뭐 영국이라든가 그 이외에 다양한 국가들이 원전을 건설할 때요, 이 보조금을 주는 게 유럽 연합입니다. EU 연합. EU 유럽 연합에서요. 아, 너네 지금은 친환경 지켜라고 말만 하는 게 아니라 규제만 넣는 게 아니라 함께 아, 친환경으로 바꾸려면 돈이 필요하면 우리가 어느 정도 돈을 지원해 줄게. 가장 대표적으로 원전을 발전소를 짓는데 보조금을 얼마 줄게 라고 하면서 보조금을 지급해 주거든요. 근데 유럽은 지네들이 돈 쓰는데 지네들 안에서 지금 이제 수주해가지고 자금이 돌아가길 원하겠죠. 정책 자금들이. 대한민국 같은 나라에 갑자기 돈이 떨어지길 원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외화 유출 아니겠습니까? 유럽 입장에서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팔이 안으로 굽을 가능성이 높다. 워낙에 대한민국이 원자력 단가가 싸기 때문에 그나마 경쟁력이 있어서 그나마 조금이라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지, 팔이 그거 아니었으면 사실상 경쟁도 안 됐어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유럽의 대형 원전 수주, 큰 원전 수주를 잡는 것에 대해서 이게 이루어질 것인지에 대해서는 조금씩 의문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발표 직전에 분할 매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요. 남겨둬도 소액만 남겨놓고 웬만하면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죠? 그런 전략이 나왔던 이유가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 소형 원전은 좀 다릅니다. 소형 원전에 가장 대표적으로 지어지려고 하는 곳이 바로 어디냐면 바로 미국이에요. 미국에서 소형 원전이 지어지려고 하고 있거든요. 가장 대표적으로는 뉴스케일 파워하고 가장 대표적으로는 지금 현재 테라파워 정도가 이제 지금 소형 원전을 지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 소형 원전이 전 매력적이라고 현재 보는 이유는 지금 여러 가지가 있지만 바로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설명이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두 개의 기업 있잖아요. 첫 번째, 지금 현재 테라파워라는 기업, 이게 이제 빌 게이츠가 함께하는 기업이죠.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라는 기업이 있어요. 두 개의 기업은 다른 기업이에요. 두 개의 기업이 있는데 둘 다 SMR 소형 원전을 설계하는 기업이에요. 근데 이 기업들의 전부 다 대한민국 기업들이 관여되어 있습니다. SK그룹하고 현대가 테라파워에 지분 투자해놨고요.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에는 IBK증권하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기업들이 현재 투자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딱 수주를 받으면 직접적으로 수주를 받으면 중간에서 지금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한테 수혜가 직접적으로 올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세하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경쟁사 SK그룹과 HD 현대 등이 투자한 미국의 원자력 기업 테라파워가 내달 중 와이오밍 나트륨 원자 실증단지 착공식을 갖고 3분기 이내 공격적인 건설을 시작합니다. 이게 SMR, 정확히 SFR을 짓는 거거든요. 허가가 나가지고 이거 보조금 받고 건설하기 시작해요. 자, 근데 얘네가 통과됐다는 얘기는 나머지 SMR도 통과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뉴스케일 파워가 원래 원자력 발전소 지으려고 했는데 한번 무산됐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새로운 기대감이 나왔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정보기술 인프라 사업, 지금 현재 스펜터드 파워가 추진하는 최대 370억 달러, 약 50조 원 규모의 프로젝트를 최근에 이 뉴스케일 파워가 수주할 가능성이 현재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뉴스케일 파워가 해당 사업을 수주하고 나면은 지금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한테 2조 원 정도의 지금 SMR 부품들을 공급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왜? 지분을 투자해놓은 지분이 할당되어 있는 기업이니까 거의 뭐 여러분들 이제 연결된 기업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실제 SMR 수출에 대해서 관련된 부품 수출에 대해서 정말 구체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 기업으로 국적이 돼 있지만 한국 국내 기업이 64%의 지분을 들고 있는 기업이라서 이제 수주가 일어났을 때 우리나라 SMR 관련된 기업들이 정말 본격적으로 꿈틀거릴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직접 수혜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걸 만들고 나서는 아마 한국에도 SMR을 지을 때 아마 해당 건설 지금 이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국내에 추진될 가능성이 높겠죠. 보통 이제 모든 것들은 새로 한번 처음 하는 것이 어렵지 두 번, 세 번 반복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내에도 SMR 건설에 대한 이야기가 구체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죠. 해당된 이야기를 추진할 때 조금 더 빨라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의견을 한번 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전 관련된 종목들은 절대 지금 사는 시기 아니에요. 이런 엔비디아의 발표라든가 이런 저런 내용들을 봤을 때 전력 수급 기본계획 1차 매도 하라고 말씀드렸죠. 5월 말에. 지금 현재 이미 뭐 매도가 되셨어야 돼요, 여러분들. 관련된 종목들의 분할 매도가 이미 저번 주부터 이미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기 때문에 꼭 하셨어야 되는 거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뭐 안 하셔도 뭐 여러분들의 선택이지만 뭐 제 권장해 드리는 건 매도를 하셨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첫 번째 매도, 그리고 두 번째 매도는 7월 체코 우선 협상자 선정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6월 정도 동안 분할 매도를 하시면 좋겠죠. 분할 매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주가가 조정을 받을 겁니다. 그때 조정을 받아주면 뭘 사야 된다? 다음 SMR 관련 종목을 사야 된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기업을 그냥 사보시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직접적으로 직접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눌림목에 SMR 관련 종목들을 사라. 근데 어떤 이슈를 사라? 정확하게 이번에 스탠터드 파워가 추진하는 50억 규모의 프로젝트 수주에 대한 이야기를 일정들을 찾아보면서 여러분들께서 공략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시겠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른 자세한 얘기는요, 제가 또 다음 주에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여태까지 나왔던 일정들 쭉 정리해가지고 말씀드릴게요. 아마 요 정도만 이야기를 하고 끝내는 영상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자세하게 파고 들어가서 미국이 현재 진행하고 있는 원전에 대한 보조금 정책에 대한 방향성이라든가 이번에 이 사업이 어떤 사업인지, 그리고 이 사업이 언제 어떻게 구체적으로 추진될 가능성이 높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우리가 항상 원전 관련된 영상들을 투자하실 때, 뭐 관련 그 이외에도 다양한 종목들을 투자하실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을 둘 다 보시고요. 그렇게 타이밍을 잡아나가면서 정확한 일정에 따라서 투자하셔야 여러분들께서 시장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대응할 수 있는 기준이 생기거든요. 만약 기준이 어떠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폭락해도 그냥 와 폭락했구나 하면서 전전긍긍하게 되고요. 올라가도 문제예요. 올라가면 아, 너 얼마에 팔아야지? 그나마 뭐 낮긴 한데 전전긍긍하게 됩니다. 기준이 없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절대 여러분들 기준을 잃지 마시고 기준을 명확하게 하시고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이어나가시면 조금 더 나은 투자를 이어갈 수 있으시니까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난 여기까지 설명을 들었는데 원전 관련된 영상 그러면 당장엔 투자할 거 없지 않냐? 그러면 그 빈 시간 동안 뭐 해야 되냐? 어떤 종목 투자할지 말씀을 제가 전달해 드리는 자료집을 좀 만들어 놨죠. 오늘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자료집입니다. 해당 자료집만 보셔도 6월 달에 투자할 만한 종목들 어떤 기업이 있는지 쭉 정리해 놨으니까요. 해당 자료집 받아가시면 좋아요. 자세한 내용부터 시작해서 어떤 종목들을 공략해야 되는지를 쭉 적어놨으니까요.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자료집은 어디서 받아갈 수 있느냐? 바로 삼성 핸드폰 사용하신 분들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아이폰 사용하신 분들은 앱스토어를 통해서 얻어갈 수 있는데요. 즉 핸드폰에서 얻어갈 수 있는 거죠. 검색창에 지금 이제 이재진이라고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재진이라고 검색해 주시면 제 무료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고요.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설치 버튼 누르시고 접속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시면 어떤 화면이 나오냐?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상한가랠리 메인 화면인데요. 급등천주, 시황글, 자료 등 다양한 자료를 무료로 드리는데요. 위에 있는 메뉴 똑같은 메뉴니까 위에 있는 메뉴를 사용하신 걸 권장해 드립니다. 이 모든 정보를 100% 무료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무료 아이디가 필요합니다. 무료 아이디는 핸드폰 번호 없이도 가입할 수 있게 여러분 만들어 놨어요. 정말 깨끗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아요. 위에 있는 내용 중에서 장전시황 클릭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아이디가 없으니까 로그인하라고 나오는데요. 왼쪽 하단에 있는 회원가입 버튼 누르고 회원가입하시면 되겠죠. 왼쪽 상단에 있는 이용약관 동의 체크, 가입하기 버튼 체크하시면 넘어가집니다. 참고하시고요. 지금 이용약관 그 회원가입 화면에 지금 핸드폰 번호 없죠, 그죠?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각자 네이버 아이디에다가 @naver.com, 네이버.com @naver.com, 그리고 비밀번호 12346 12346, 성함은 아무거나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 아이디는 이게 아이디자 나중에 비밀번호를 까먹으시면 비밀번호 찾기용으로 사용되는 이메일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아이디 적으셔야겠죠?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 적으시고 로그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비밀번호 그리고 로그인 상태 유지 꼭 체크하세요. 매일 새로운 정보가 올라옵니다. 새로운 정보 들어올 때마다 매일매일 체크, 매일매일 로그인하시면 귀찮잖아요. 그죠? 로그인 상태 유지 체크하시고 로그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총 한 세 가지 정도 대표적인 컨텐츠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장전시황이라고 해서 해외 증시부터 시작해서 주요 지표들, 10년물 금리, 유가, 원달러, 금, 비트코인 등 주식시장의 방향성을 알 수 있는, 예측해드릴 수 있는 방향성을 설명드리는 지금 현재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주식시장 방향성뿐만 아니라 현재 종목들도 설명드리고 있죠. 관련된 테마들, 최근에 주목받은 테마들, 전일자 급등했었던 테마와 종목들, 그리고 관련 오늘 주요 뉴스와 관련된 이야기를 쭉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관련된 종목들을 쭉 정리해드리고 있으면 이런 종목들을 싹 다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에 어떤 뉴스가 있고 어떤 이슈에 어떤 종목들이 움직일지 알아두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되겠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 급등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차트가 예쁜 종목들, 그리고 자료집 드리고 있습니다. 자료집은 이 급등 추천주에 가셔서 공직을 세 번째쯤 보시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그 파일 다운로드 클릭해 보시면 다운로드 받으시게 만들어놨으니까 다운로드 받아보시고요. 핸드폰 하시다 보니까 다운로드 받아도 어디서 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제가 직접 올려놨습니다. 공직을 두 번째 핵심 AI, on-device AI, HBM 자료집 보이시죠? 상세한 내용까지 보시기는 어려워도 종목명을 보신 데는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종목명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00% 모든 정보를 100% 무료로 계속해서 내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업데이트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가끔 가다가 이 무료 정보를 무료로 드리다 보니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나중에 유료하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인데 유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이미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얻어나가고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왜 그런 것이냐? 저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에 매일매일 1000분, 2000분, 3000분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환경을 굉장히 만들어놨습니다. 이 많은 분들께서 접속해주고 계신데요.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정보를 이제 올려드리는 이유는 뭐냐?
이런 환경을 만들어 놓은 이유가 뭐냐? 제 개인적인 동기부여를 위해서인데요. 부끄럽지만 저는 이 성실함이 좀 부족한 편입니다. 저는 80%, 90% 이상의 높은 승률을 지향하지만 그를 뒷받쳐줄 성실함이 조금 부족한 편이에요. 솔직하게. 하지만 그런 이 저 자신을 어쩔 수 없이 공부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 놓기 위해서 무료 어플리케이션, 무료 정보를 싹 다 드리겠다고 말씀드려 놓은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많은 분들이 접속해 주시고 여러분들께 제 말을 지키기 위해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자료를 정리하게 되겠죠. 과정 속에서 저는 성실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 놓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여러분들께서 매일 접속해 주심으로써 동기부여를 받고 저는 여러분에게 무료 정보를 드리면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놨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100% 무료로 계속 진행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도 좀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찾아뵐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생하셨습니다.